네, 하늘빛 농원입니다. 저희 가브리 소나무들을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나무는 이렇게 30점대로 길게 뻗은 어떻게 보면 가브리 소나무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나무입니다. 적당한 수고로 올라가서 나무가 길게 자연스럽게 위쪽으로 뻗어 올라가 있고, 가지들도 일정한 배열로 뻗어 있습니다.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약간 용 같죠? 예. <laughs> 용 스타일. 예. 그래서 어디나 갖다가 놔도 그곳을 아주 좋게 만들 수 있는, 뭐 석가산이라든가 폭포가 있다든가 이런 곳에 배치하면은 뭐 훨씬 좋아 보일 수 있겠고요. 뭐 주택이나 뭐 관공서나 뭐 여러 현장에 어디나 갖다 놔도 손색이 없는 그런 수형의 가브리 소나무입니다. 자, 이런 명품 가브리 소나무가 필요하신 곳에 연락 주시고, 역시나 홍피입니다. 지금 봄이라서 색상이 지금 아직 선명하게 올라오지 않았지만 빨간색 홍피가 나는 그런 가브리 소나무입니다. 매우 가치가 있는 소재목이라고 여겨지니까요. 연락 주시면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기념식수와 가브리 조형소나무들이, 대형 반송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읍하늘빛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